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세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입니다. 이제 잔여 세대 임박했습니다. 비싸서 저렴한 거 찾아서 파주 가시잖아요. 파주 갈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고양으로 오세요. 잔여 세대 특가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굳이 파주까지 가실 필요 없습니다. 고양으로 역세권, 여긴 풍산역 걸어가면 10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서울 진출입하기 편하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는 잔여 세대 돌입했습니다. 몇 세대 남아있지 않아요. 오셔서 꼭 저렴하게 좋은 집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이기 때문에 뭐 겹주차는 없습니다. 뒤쪽 주차장 공간까지, 앞쪽 공간까지, 그리고 전기 차량 있으신 분들은 전기 차량 주차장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편까지 주차하실 수 있게끔, 차량 이동하실 수 있게끔만 주차해 놓으시면은 주차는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호 타입과 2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또 1호 타입도 이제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1호 타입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에 3칸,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우산꽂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칸이 부족하신 분들 반대편으로 도시면은 또 2칸이 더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조금 팬트리 같은 느낌으로 신발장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현관이 좀 넓습니다. 이렇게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이 좀 넓고요. 현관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 마감이에요. 뭐 하부 띄움 시공 돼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입니다. 예, 블랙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실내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거실이에요. 예, 바로 거실입니다. 바닥은 네, 이거 원목 강마로 사용했네요. 생각보다 고급지게 마감을 쳤습니다. 바닥은 크로스 패턴으로 해가지고요. 예, 원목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입구 들어오자마자는 바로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남향과 동향을 끼고 있습니다. 앞쪽 막히지 않고요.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햇살은 정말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먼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보시면은 다 타일 마감이에요. 예, 벽지 없습니다. 벽지는 천장밖에 없어요. 다 타일로, 예, 거실 마감을 쳤습니다. 뭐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습니다. 뭐 이쪽으로 콘센트 다 양옆으로 준비되어 있고 아트월 쓰시고 이렇게 소파짜리 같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소파 뭐 기역자 형태 소파를 쓰셔도 좋고요. 한쪽으로 그냥 일자로 소파를 쓰신다고 하면은 한 3, 4인 소파 정도만 들어갈 정도로 돼 있네요. 거실 폭이 좀 넓습니다. 거실 폭이 4m 60. 네, 4m 60이면은 그래도 거실 여유롭게 씁니다. 근데 거실이 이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이기 때문에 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네요. 오셔서 다른 타입도 있으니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다 보니까 먼저 거실 나오고 옆쪽으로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입니다. 자, 주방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 조금 아쉬운 게 주방창들이 굉장히 좋아요. 예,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하지만 단점이 상부장이 없어요. 예, 상부장이 없어서 수납 공간이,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큽니다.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큽니다. 식탁 갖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뭐랄까요? 정말 고급 빌라에 온 듯한, 예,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크게 뽑았고요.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식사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납 공간 상부장은 없고요. 하부장으로만 준비가 됩니다. 하부장 쪽, 그리고 요 안쪽도, 예, 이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요 반대쪽도 보시면은, 네, 반대편도, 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상부장이 조금 없어서 수납 공간이 살짝 부족하실 수가 있다. 그거는 오셔서 한번 깔끔하긴 합니다. 상부장이 없어서 정말 깔끔하기는 한데 수납 공간이 조금 협소하긴 하네요. 자, 여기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당연히 양쪽 두 개는 열리지 않는 픽스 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창만 열릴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으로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야, 이게 가장 큰 단점이 밥솥하고 전자레인지를 상판 위에다 올려놓으셔야 됩니다. 따로 키 큰 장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한 칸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냉장고 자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 안쪽 다용도실에 보시게 되면은 냉장고 자리가 한 칸 더 있어요.
자, 요쪽, 네, 이렇게 냉장고짜리 김치 냉장고는 안쪽으로 준비해 주실 수 있게끔 준비는 해놨습니다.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를 활용하시고요. 김치 냉장고는 베란다 안쪽으로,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보일러실과 세탁기 건조기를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통베란다 같은 느낌으로 베란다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네, 주방 수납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 예, 이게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키 큰 장이라도 있었으면은 조금 더 상판을 여유롭게 쓰는데 키 큰 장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대신에 정말 깔끔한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상부장이 없으면은 정말 깔끔합니다. 대신 수납 공간이 줄어들어요. 자, 안방부터 한번 저희 넘어가 볼게요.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자, 거실 안방 당연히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여긴 뭐 각 방마다 에어컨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 일단은 화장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데 붙박이가 많진 않아요. 붙박이가 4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거 4칸이라고 하기에도 붙박이 공간이 좀 좁아요. 예, 거의 붙박이 없다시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붙박이는 4칸이 있지만 거의 좁기 때문에 없다시피 생각하시고 그냥 화장대 공간으로만, 그리고 붙박이는 조금 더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안방이 또 그렇게 여유롭진 않은데 뭐 나쁘지도 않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안방은 3800에 3600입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 사이즈면은 붙박이 하신다고 하더라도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이 좀 넓었으면 좋았을 텐데, 드레스룸 공간이 생각보다 붙박이 4칸으로만 시공이 돼 있고요. 화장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네요. 일반 샤워기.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류가 없어요. <clears throat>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은 코너 선반, 젠다이 선반 설치하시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부부욕실 샤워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들은 이 주방 뒤쪽으로 빠져요. 예, 주방 뒤쪽으로 중간방들이 빠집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뭐 따로 드레스룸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진 않고요. 그냥 통으로 넓게 빠집니다. 예, 통입니다. 예, 통으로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자, 사이즈는 3000 사이즈에 3000 사이즈에 2800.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3종 가구 쓰실 수 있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붙박이를 시공을 하더라도 3종 가구 편하게 활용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두 번째 방. 그리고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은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조금 살짝 작아집니다. 근데 침대하고 책상만 준비하시면 되죠. 한쪽 붙박이 한번 다 열어볼게요. 안쪽으로 깊숙하고요. 그리고 무난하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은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붙박이가 6칸입니다. 6칸이 한쪽 벽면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방 사이즈 한번, 붙박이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조금 안쪽으로도 어차피 동일하죠. 근데 붙박이 시공이 돼 있어서 폭이 2400밖에 되진 않네요. 3000에 2400 대신에 한쪽에 붙박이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하고 책상만 잘 준비해 주시면은 생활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세 번째 방 준비되어 있네요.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거실에서 주방 가는 쪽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코너 선반이 다 없어요. 부부 욕실도 그렇고 코너 선반 같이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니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햇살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햇살 정말 잘 들어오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주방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상부장 없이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오셔서 이제 자녀 세대 특가 들어갔습니다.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